사람은 이게 고통을 받으면 통증을 느껴야 당연한 것이고, 통증이 있고 문제가 생기면 왜 그런가 원인을 찾는 것이 당연한 이치예요. 그 통증도 복이라 그 말이에요. 아픔을 못 느끼는 건 무서운 일이에요. 그래서 나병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암이 무서운 거예요. 암이 초기 때 징조가 나타나고 하혈을 하고 소화가 안 되고 아프고 그러면 아파서라도 어디를 가느냐. 빚내서라도 병원을 찾아갈 거 아니에요. 주변에서 자꾸 병원 가라고 그러는데 안 가는 이유는 본인이 느끼기에 견딜만 하니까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픔을 느끼면 재간이 없지요. 제가 이빨이 아파 본 적이 있었거든. 안 아파 본 사람은 말을 하지 마요. 한 십여 년이나 됐을까? 이빨이 조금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근데 그날 공교롭게도 병원을 갈까 말까 하다가 견딜만 한 거예요. 견딜만 했어요. 그러니까 그날 하필 어른들을 모시고 청남대로 효도관광을 가기로 한 날이에요. 그래서 불안해서 그 전날 진통제를 사가지고 아침에 일찍 어른들을 모시고 충청도 청남대로 효도관광을 간 거예요. 욱신욱신하고 앞에 오게 생겼어요. 그런데 뭐 아프다는 표를 못 내고, 그리고 뭐 지방에 내려가 버렸으니 병원을 어떻게 가볼 수도 없는 거예요. 갔다 오니까 밤이 늦었어요. 그 병원에 못 갔어. 중간에 진통제도 먹고 갔다 와서도 진통제도 먹고 그렇지만은 안 들어버려. 너무 아프니까. 나는 그렇게 긴 밤을 처음 새본 것 같아. 밤새껏 한숨도 못 자고 너무너무 아파가지고. 이빨이 좋은 걸 오복 중에 하나라고 그러더니 그까지 그 이빨이 뭐라고 그랬는데 내가 당해보니까 이건 사는 게 아니야. 그래서 새벽기도 가서 뜬 눈으로 새고 새벽기도 하고 아침에 아홉 시가 돼야 문이 열릴 거 아니에요. 그 시간도 얼마나 시간이 안 가는지 여덟 시부터 옷 주섬주섬 입고 기다리고 있다가 병원 앞에 기다리고 있다가 아는 병원이라 문 열자마자 들어가가지고 그 의사를 보고 내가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나 좀 살려주시오 그랬어. <laughs> 나 좀 살려주시오. 얼마나 아픈지. 예? 이건 뭐 그러니까는 너무 아프니까 치과에서 이빨 빼는 것이 안 무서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 가지고. 아주 빼버리면 씌어나갔어. 아프면 가게 돼 있어요. 아프면. 그래서 아픔도 하나님의 섭리일 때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상이거든요. 아프면 돌아가는 거. 아프면 병원 찾는 거. 배고프면 음식을 찾고, 아프면 병원을 찾고, 죄를 지었으면 누구를 찾아야 되느냐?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이 말이야. 근데 안 찾아요. 완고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끝까지 안 찾아요. 그래서 망한 거예요. 지금 팔 장에 올 때까지 똑같은 말을 사실은 반복으로 하고 계셔요. 자, 사 절, 오 절.
너는 또 그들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이 엎드러지면 어찌 일어나지 아니하겠으며 사람이 떠나갔으면 어찌 돌아오지 아니하겠느냐. 이 예루살렘 백성이 항상 나를 떠나 물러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이게 이들의 상태였어요. 이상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볼 때요. 사람이 엎드러졌으면은 이제 일어나고 일어나야 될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엎드러졌으면은 마냥 엎드려 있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일어나야지. 또 사람이 어디를 나섰으면은 이제 때가 되면 저녁이 되면 돌아와야지. 근데 떠나갔는데 안 돌아와요. 이 예루살렘 백성이 나를 떠나는 거, 인간이니까 다 충분히 주님 이해하신다니까요. 범죄하는 거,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미 하나님도 아셔요. 우리가 부족하다는 거, 우리가 약하다는 거, 우리가 의도치 않게 죄에 가깝다는 걸 아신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항상 떠나 있다 이 말이에요. 떠났다가 얼른 돌아와야지. 거짓을 고집하고 돌아오기를 거절하도다. 이게 하나님 볼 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칠 절 공중의 학은 그 정한 시기를 알고 산비둘기와 제비와 두루미는 그들이 올 때를 지키거늘 내 백성은 여호와의 규례를 알지 못하도다. 우리 어릴 적에 우리 아버님이 오리를 심심하다고 키워봤어요. 우리가 강가에 살았으니까. 오리를 한 백 마리 사요. 백 마리. 오리가요 무지막지하게 먹어치웁니다. 그래서 메뚜기 떼 온다고 중국에서 오리를 뭐 십만 마리를 준비했다며 하루에 한 삼사백 마리 잡아먹는다며. 나는 봤어. 오리가 얼마나 많이 먹는지. 닭은 이렇게 뼈쪼록 해가지고 똑똑 찍어 먹잖아. 오리는 부리를 가졌어요. 넓적한 부리 쭉 훑어 먹어버려. 그냥 이 청소기가 이 오염물질 빨아들이듯이 쭉쭉쭉쭉쭉쭉 빨아먹어버린다고. 못 먹는 게 없어요. 구정물부터 시작해서 야채부터 고기까지 못 먹는 게 없어. 오리들이. 그런데 신기한 일이 있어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우두머리도 없는 것 같은데 백 마리 오리떼를 키우다 보면 중간에 죽기도 하고 애들이 돌을 던져서 다리가 쩔뚝발이가 되기도 하고 별일이 많아요. 한 열 마리 살아남아. 나중에 클 때까지. 강에다 풀어놓고 키우면. 근데 아침에 이렇게 풀어놓으면 오리는 물이 없으면 못 살아요. 지저분하고 병들어 죽어요. 그러니까 물가, 물에 가서 무조건 하루 종일 놀다 와야 돼. 풀어놓으면 물으로, 물로 줄 서가지고 깨깨깨깨 하면서 쭉 나가요. 근데 해가 지잖아요. 해가 지면 귀신같이 돌아와.
누가 부르지도 않아도 와. 그리고 들어와서 쭉 들어와서 딱 마지막까지 딱 들어오면 수를 쭉 대충 세보지. 그러면 다 들어와. 그러면 딱 닫아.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문 열어주면 시키지도 않은데 또 쭉 나가. 누구한테 말한 것도 아니고 그렇게 하라 시킨 것도 아닌데 본능, 귀소 본능이 있어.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그런데 간혹 가다가 안 들어온 놈이 있어. 그거는 밤에 야생 동물의 밥이 돼버려요. 그러면 그 다음날 아침에 가면 죽어있어. 이슬 맞아 죽어있고 추워서 죽어있고 같이 부대끼어 사는데 짐승만도 못한 인간이 많아. 하나님께 범죄했으면 회개해야 하고 이탈했으면 빨리 제정신 차리고 돌아와야 되고 말씀을 들었으면은 자기를 바꿔야 되고 근데 이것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넘어졌으면 일어나야 돼요. 아멘. 넘어졌으면 일어나야 돼. 두들겨 맞았으면 용서를 빌어야 돼. 병 들었으면 병원 찾아야 해요. 우리 삶의 환경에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 시점에 누구를 찾아야 되느냐? 의사를 찾을 게 아니고 대단한 방역 전문가를 찾을 게 아니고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이게 이제 번지수를 제대로 찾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착각해요. 스스로 지혜 있다 여깁니다. 팔 절 너희가 어찌 우리는 지혜가 있고 우리에게는 여호와의 율법이 있다 말하겠느냐? 참으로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서기관들은 옛날에는 인쇄술이 없었으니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들을 옮겨 쓰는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서기관이에요. 처음에 시작은 그렇게 시작했어요. 옮겨 쓴단 말이에요. 단순히 옮겨 쓰는 사람에 불과했는데 말씀을 옮겨 쓰다 보니까 지식을 갖게 됐어요. 그래 예수님 당시에는 대단한 학자들처럼 행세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무튼지 서기관의 거짓의 붓이 거짓되게 하였나니 말씀 자체는 문제가 없어요. 이들은 옮겼을 때 한자라도 틀리면 죽는 줄 알았어요. 하나님의 심판받았어. 그러니까 성경이 틀릴 가능성은 없어. 옮겼을 때. 이 말씀들은 거짓으로 옮겼을 리가 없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 말씀을 안 지키니까 이 말씀이 거짓이 되는 거예요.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법을 고무줄처럼 늘렸다 줄였다. 가진 자들에게는 법 집행을 느슨히 하고 가난한 서민에게는 엄격하게 하면 그 법이 아무리 선한 법이라 할지라도 그 법 자체가 거짓이 되는 것과 같다 이 말이죠. 북한도 법으로는 멀쩡한 지상에서 제일 좋은 국가예요. 북한도 법으로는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예요. 그러나 실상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행하는 게 문제라 이 말이에요. 말씀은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이단들도 성경을 갖고 있어. 아주 몰몬경이나 그런 다른 성경을 보지 않는 한은 신천지도 말씀, 장길자 하나님 어머니를, 여자를, 한 여자를 하나님 어머니라고 추앙하는 하나님의 교회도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과 똑같아요. 근데 어째서 그들이 이단이냐? 이 말씀을 보는 자들의 자세가 틀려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단이 되는 거예요. 이단만 이단이 아니에요. 아무리 옳고 그런 중요한 말씀을 듣고 바른 말씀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대로 살고 지키지 않으면 말씀을 욕되게 하는 것이고 말씀을 거짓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를 잘 살펴봅시다. 하나님을 누가 욕먹이게 하느냐. 하나님 욕하지요. 세상 사람들이. 에? 하나님 욕해요. 하나님 있으면 나와보라 하고 육두문자도 쓰고 별 죄를 지어요. 사막의 신이라고 욕하고 하나님이 어딨냐고 그러고 하나님 욕하거든요. 막 입에 담을 수 없는 모욕을 해요. 이게 참 무시무시한 일인데, 근데 하나님이 뭘 잘못해서 욕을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잘못해서 그렇지. 우리가 잘못하니까 하나님 욕 먹잖아요. 말씀은 거짓이 없어요. 말씀을 안 지키니까 이 말씀이 거짓말이 되고 마는 것이죠. 이런 현실이죠. 스스로 지혜 있다 여기나 그들은 지혜롭지 못해요. 여호와의 말씀이 있다 말하겠지만은 그 말씀은 위력이 되지를 않아요. 우리가 이렇게 스스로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는 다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졌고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어떤 경우에도 지켜주신다. 이건 잘못된 믿음이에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을 때, 자격이 되는 사람이 그렇게 확신을 갖고 믿음을 가질 때 그것이 위력이 되는 것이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도 없는데 무슨 위력이 있겠어. 세상도 그걸 아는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이 시대에는 지금도 거짓된 평강을 외치는 사람들이 있고 거짓된 평강을 믿는 자들이 있어요. 지금은 평강을 외칠 때가 아니에요. 지금은 집으로 돌아가야 할 때야. 지금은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어요. 늦게까지 놀고 있으면 집집마다 자식을 찾아 나섭니다. 아무개야 아무개야 밥 먹자 밥 먹자. 그러면 다 돌아가는 게 정상이에요. 아무리 재미난 놀이도 그만해야 되고 아무리 가깝게 지내고 싶은 친구도 내일 놀자 하고 그 돌아, 돌이키기 싫은 발걸음을 뒤로 돌려서 집으로 돌아가야 정상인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십일 절, 그들이 딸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뭐라고 그러냐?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병 들었으면 평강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아프다 아프다.
빨리빨리 방법을 찾자 찾자 그래야 되는데 병들어 죽어가면서 평강하다 평강하다. 긍정의 이야기는 복음이 아니라고 내가 누차 말했어요. 회개가 복음이요, 십자가가 복음이요, 나를 살릴 수 있어야 복음이다 이 말입니다. 거짓된 의사들이 많아요. 거짓된 영적 의사들이 많아. 영적 사기꾼에 걸려가지고 그의 영혼을 멸망의 길로 가는데도 같이 즐겁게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우리가 잘 따져봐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아직도 우리가 거짓된 평강에 속아서 좋다 좋다 뭔가 될 거다 될 거다 사람 의지하고 환경 의지하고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이참에도 깨닫지를 못한 채 돈 잘 벌었다고 속으로 웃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 몰라. 이 기회를 잡아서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다는 생각을 버리고 인간의 힘으로 이 난관을 헤쳐나가고 또 뭔가 되겠지 하는 아니란 생각을 가질 때가 아니라 이때 우리가 바짝 긴장하고 여호와께 두 손 들고 나아가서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옳다 옳다 그르다 그르다 그런 소리 함부로 하지 말고 내 죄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내가 죄인이라고 다른 사람의 죄를 지금 참견할 때가 아니에요. 그럴 정신이 없어. 아직도 그런 거는 우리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직도 말이요, 우리끼리 분열이 되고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옳다 그르다 어쩐다 우리끼리 비방하고 서로 분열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짓이에요. 누구 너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죄인이고 모두가 잘못했고 특별히 내가 잘못했다. 우리 교회들이 잘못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야 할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큰지 오늘 다음과 같이 경고합니다. 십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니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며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며 그 잎사귀가 마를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준 것이 없어지리라 하셨나니. 보세요. 사막에 눈이 내리는 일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얼마 전에 보니까 뭐 사막에 눈이 내렸다고 그러대. 이 바이러스 돌기 전에 사막에 눈이 내렸어. 눈을 처음 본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이게 신기한 현상이 아니고 뭔가 지금 균형이 깨져버린 거예요. 균형이 깨졌어. 포도나무를 심었으면 여름이 지날 때쯤 되면 포도나무에 소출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무화과나무를 심었으면 때가 되면 무화과나무 열매가 하나둘씩 맺혀가지고 열매를 내줘야 정상인 거예요.
봄이 되면 꽃이 펴야 돼요. 가을이 되면 과실을 줘야 돼. 겨울은 추워야 하고 여름에는 따뜻해야 돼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 주셨어요. 그것이 복이야. 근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을 것이다. 무화과나무에 무화과가 없을 것이다. 인간이 얼마나 기고만장했는지 몰라요. 마치 유토피아가 곧 오는 것처럼 질병은 치유되고, 예. 장티푸스, 콜레라 이런 게 없어졌거든요. 예. 폐렴도 없어진다, 뭐 그런 뭐 폐결핵도 없어진다, 뭐. 근데 폐결핵은 아직 못 잡았고 인류가 교만해가지고 질병을 정복할 날이 멀지 않았다. 뭐 이런 소리 하고, 뭐 우주의 시대가 열린다 어쩐다 하고. 근데 그 작은 바이러스 하나를 못 잡아내. 응? 그 작은 바이러스 하나를 못 잡아낸다고. 인간이 바벨탑을 쌓아가지고 이 바벨탑을 쌓으면 안전할 줄 알았지. 이 바벨탑을 쌓으면 자신들의 이름이 드러날 줄 알았지. 이게 인간의 계획이에요. 그리고 계획대로 착착착 진행됐어. 근데 엉뚱한 데서 문제가 터지기 시작했어. 그러니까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일에서 문제가 턱 터져버린 거예요. 그게 뭐냐? 말이 안 통하게 돼버린 거예요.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는데 말이 안 통해. 그래서 서로 다투게 되고 이게 공사가 진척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한계입니다. 인간으로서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허락해야 우리가 열매 하나라도 먹을 수 있고, 하나님이 허락해야 우리의 숨으로 우리의 코로 호흡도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연한 일로 여겼던 일들이 사실은 기적이었어. 포도나무 그냥 무심코 뚝뚝 따먹었네. 맛있네 맛없네 그러면서, 근데 그것을 준 하나님을 잊고 사니까 그 포도나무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수도꼭지 틀면 물 나온 줄 안다니까요. 그렇지 않아요. 저 지구 반대편은 물 한 방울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수도 없이 많아요. 우리는 그것을 알고 하나님 앞에 이 평안과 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날마다 겸손하게 나가야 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저도 이렇게 설교하지만은 실감이 안 나는 거예요. 없어져 봐야 깨달아. 없어져 봐야 깨달아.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는 잃어버린 것들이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잃어버렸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계시다. 저는 이렇게 봐요. 오늘 이 본문의 배경과 환경이 우리하고 딱 맞아.
징조들이 막 나타났다니까요. 지금 어려움이 시작이 됐어. 근데 근본적으로 본격적인 진노는 쏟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바벨론을 들어서 치지는 않아. 그런 징조들은 보였지만은 지금 우리가 그 시점에 있으니 우리가 모두 다 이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어리석은 자는 이렇게 말할지 몰라. 아이고, 집에서 예배드리니까 좋네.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우리가 애끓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다시 한번 찾고, 내가 아무리 평강하고 먹고 살만하고 내 남편이 직장이 단단해도 나라가 망하고 세상이 망하면 끝장나는 거야. 나 하나 좋다고 평안하다고 안일함 속에 빠져들지 말고 시야를 넓게 보고 멀리 보고 과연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우리가 무엇을 의지해야 되는지, 우리가 지금 이 시점에 어떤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책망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께로 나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회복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이 민족 가운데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적에 하나님 여호와의 진노를 거두어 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셔서 귀에 닳도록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끊임없이 회개를 촉구하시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시거늘 이들은 스스로의 지혜에 갇혀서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그들은 말씀이 있다고 스스로 자긍심에 빠져서 말씀을 지키지 않으니 오늘 우리의 모습과 똑같나이다. 여호와여, 우리의 우둔한 지혜를 내려놓고 우리가 의지할 힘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주여, 넘어졌으면 일어날 줄 알고 떠났으면 돌아와야 할 것인데 우리가 넘어진 상태로 그대로 살고 떠난 상태로 여호와께 돌아오지 아니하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각성시켜 달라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의 죄가 무엇인지 압니다. 저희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압니다. 여호와를 떠난 것이 죄요, 아버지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더러운 세상과 짝하여 음란하고 패역하고 거룩하지 못하며 아버지 앞에 아버지 앞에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보겠다고 몸부림치는 이 모든 것이 죄임을 깨닫습니다. 여호와여, 주께로 돌아가나이다. 더 큰 화가 있기 전에 여호와여 진노를 푸소서.
여호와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이 땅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이 땅에는 허물어지지 않는 주님 앞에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믿음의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주여, 그들의 눈물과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이 민족을 살려주시고 이 민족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 땅에 굳게 닫힌 교회들이 마음껏 열려 하나님을 찬양하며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리라. 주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만민이 기도하며 만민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교만하고 패역하고 완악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믿음의 주여 온전하게 하신 예수여, 우리를 새롭게 하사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대로 살게 하시며 하나님께 회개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강팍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교만한 우리를 꺾어주시며 인간의 지혜를 의지하고 인간의 방법을 의지하고 사람의 약을 의지하는 어리석은 인생에서 돌이켜서 아버지를 의지합니다. 하나님께 돌아갑니다. 주여, 말씀을 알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며 지혜를 알되 하나님의 참된 지혜이신 예수님을 모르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병들었으면 의사를 찾고 병들었으면 약을 찾아야 할 것인데 우리가 그렇지 아니하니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길르앗에는 유향이 있지 아니한가? 그곳에는 의사가 있지 아니한가? 딸 내 백성이 치료를 받지 못하면 어찌 됨이냐? 우리 주님이 깊이 탄식하며 미련하고 아둔한 우리를 향하여 깊이 근심하고 계시나이다. 주여, 우리 곁에 유향의 약이 있고 우리 곁에 의사가 있는데 어째서 우리는 죽어갑니까? 치료를 받지 못하고 교만하여 약을 찾지 않고 교만하여 의사를 찾지 아니하고 고집을 부리면서 좋다 좋다 하고 죽어가니 주여, 우리가 꼭 그와 같나이다. 주여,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방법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고 있나이다. 언제 약이 개발될고, 오늘은 몇 명이 병에 걸렸는고, 오늘은 세계가 어떻게 되어가는고, 그것에만 관심이 있지 내 죄가 무엇이고 내 죄를 버렸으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는 아직 관심이 없나이다. 주여, 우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짐승도 아침에 나가면 돌아오는 밥인데 인생은 여호와께 돌아오질 못하오니 창조주 하나님께 돌아가질 못하오니 주여 긍휼히 여겨주사 아직도 이 땅에, 이 땅에 의인이 있나이다. 아직도 이 땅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있나이다. 아직도 이 땅에 깨어있는 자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을 보시사 진노를 검추시고 이제 다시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이 땅의 교회들이 대우각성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 회개하며 참회하며 세상에 눈 돌리고 눈 돌리고 어리석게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시야를 고정하고 하나님 음성 듣기에 갈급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재난을 속히 거두어 주시고 굳게 닫힌 주의 성전들이 마음껏 열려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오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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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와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자비의 하나님, 우리에게 은총을 내려 주소서.